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상당히 제가 얼굴이 좀 밝아지지 않습니까? 기분이 굉장히 좋은 날입니다. 왜냐하면 그동안 그냥 틈틈이 그냥 조금 조금 이렇게 모았던 것이 지금 구슬이 휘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게 무슨 얘기냐? 이런 일을 하면서 틈틈이 한 글자 두 글자 모았던 것들이 이제 책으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하나는 여기 전조증상과 자연치유라는 책이 하나 나왔고, 또 한 권은 여기 체질별 식이요법이라는 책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좀 두껍습니다. 약간 950페이지 정도 이렇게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좀 두껍습니다. 근데 이런 책들이 나오게 된 이유는 제가 이런 일을 하면서 업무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음식만 잘 먹어도, 즉 내 몸에 맞게 음식만 잘 먹어도 얼마든지 병 안 걸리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. 왜 음식에 대해서 관심 없이 그냥 마구제비로 하다가 결국 병 걸린 다음에 병이 왜 걸렸는지조차도 모르면서 병원에 가서 돈 버리고 시간 버리고 삶의 질이 떨어지는 이러한 생활을 하는가 하는 생각을 하다 보니 이런 책을 하나 꼭 써서 각 가정에 두고 엄마가 보든 그 다음에 아빠가 보든 아이들이 보든 거실에 놓고 항상 이렇게 침 발라가서 넘기다 보면 어딘가 하나는 걸리지 않겠느냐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 많은 전조증상, 즉 서양의학적으로 동양의학적으로 본 이런 내 몸의 각 부위별로 이런 또 증상별로 이렇게 자세하게 많이 기록을 했습니다. 이 외에 또 더 자세한 내용들은 해당 병원의 전문의한테 이렇게 상담을 받고 거기에 조언을 받으면 될 것으로 봅니다. 그래서 원래 이 두 권의 책은 음식과 연관이 되어 있는 그런 책입니다. 그래서 서양의학의 거성이라고 하죠. 히포크라테스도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라고 한 이야기는 모든 병은 음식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숨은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음식을 잘 먹고, 즉 음양, 오행, 또 체질을 고려해서 먹으면 병이 안 걸리고 건강하게 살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정리할 수가 있고요. 또 하나는 음식을 약처럼 먹어라. 그렇지 아니하면 나중에 약을 음식처럼 먹을 것이다 라고 그런 내용을 중심으로 이렇게 겁을 좀 줬습니다. 왜? 음식을 마구잡이로 먹다 보면 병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은 10월 16일 다음 주 월요일서부터 인터넷에서 찾을 수 있고, 또 하나는 전국 서점에서 이 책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체질별 식이요법이나 증상별 자연치유를 인터넷에 치면 거기에 뜹니다. 그래서 뭐 전 기분이 좋습니다. 책이 나와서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 책을 뭐 건강을 위한다면 뭐 누구나 다 이 책을 꼭 준비해서 집에서 시간 나시는 대로, 그냥 평상시에 시간 나시는 대로 재미를 통해서 또 재미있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썼기 때문에. 그래서 각 가정에 한 권씩 준비를 하시고 시간 나시는 대로 이걸 친발로 남기시다 보면 우리 나부터 내 가족부터 내 주변의 일가 친척부터 아픈 사람에 대한 음식 처방을 다 썼습니다. 그래서 여기 요 증상별 자연치유에 관한 내용을 보면 서양의학적으로 본 내 몸의 이상신호, 얼굴, 눈, 코, 입, 귀, 배, 팔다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쭉 썼고, 이분은 증상별로 본 내 몸의 이상신호, 즉 통증은 통증대로 쫙 뭐 두통, 눈 아픈 거, 귀 통증, 혀 통증, 모가지, 뭐 폐 통증 다 있습니다. 또 내 몸의 혹은 어디에 있는가, 또 여기 보면 뭐 혀가 부은 거, 뭐 잇몸이 붓고 피 나오는 거, 목에 생긴 혹, 유방에 생긴 혹, 이런 것들은 다리 부종은 왜 생기는지 이런 내용. 그 다음에 내 몸의 출혈은 어디서 나오는가, 피부 출혈, 코피, 눈, 그 다음에 귀, 피를 토하는 거, 뱉어낼 때 뭐 무월경, 뭐 이런 것까지 다 여기 기록되어 있습니다. 한번 쭉 보시면 좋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뭐 피부에 나타나는 증상, 가려움증, 대머리, 너무 털이 많은 사람, 뭐 지나치게 땀이 많은 사람, 손발톱으로 알 수 있는 이런 부서지고 깨지고 뭐 쪼개지고 하는 것들의 증상, 이런 것들을 다 썼습니다. 그리고 2부에는 동양의학적으로 본 내 몸의 이상신호에서 뭐 여기에 입술, 눈꺼풀, 뭐 귀, 코, 손바닥 해서 보는 거, 혀, 목구멍, 손에 나타나는 증상, 뭐 이런 것들로 쭉 기록을 쭉 했습니다. 오줌, 똥. 그 다음에 또 음양오행론적으로 우리 몸은 오장육부로 구성되어 있죠. 그래서 오장육부의 정신적, 오장육부 기능이 이상이 생겼을 때, 간장 담낭 기능이 이상 생겼을 때 여기에 나타나는 정신적, 육체적 증상은 어떤 것들이 나타나는지, 아마 이거 보시면 아마 이거 간 때문에 그렇구나 하고 아마 금방 이렇게 이해 가시도록 알기 쉽게, 그냥 뭐 의사 같은 전문의가 아니라도 그냥 우리 보통 사람들이 봐도 이렇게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썼습니다. 그리고 3부에서는 병을 근본부터 다스리자. 그래서 뭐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, 그 다음에 몸이 차가운 거, 그 다음에 과식, 이런 것들을 어떻게 고치는가 하고, 그 다음에 4부는 내 몸은 내가 고치는 자연치유, 내 몸 내가 스스로 고치다, 이거 어떻게 고치냐 이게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전부 다 뭐 여기 몸 하반신이 부실할 때, 여기 보면 뭐 변비, 골다공증, 신장병, 정력감퇴, 전립선, 불임 이런 거 고치는 방법도 여기에 쭉 기록했고, 그 다음에 5부는 내 건강을 지키는 건강의 3대 원칙. 그래서 이 세 가지의 3대 건강 원칙을 준수함으로써 본인 스스로와 건강을 지키고 질병 발생을 예방하고 질병이 들어있다면 치유하는 이러한 형식으로 이 책을 썼습니다. 그래서 누구나 알기 쉽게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썼으니 한번 16일, 그죠? 10월 16일부터 인터넷이나 전국 대형 서점, 교보문고나 이런 대형 서점에 문의하시면 거기서 얼마든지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원래 이 책은 전조증상과 자연치유가 아니고 원래 제목은 엄마 우리 집에도 이 책 있나? 이런 제목을 너무 가볍지만 우리 실생활에 와닿는 그런 제목으로 해서 엄마 우리 집에도 이 책 있나? 라고 이렇게 했었는데, 뭐 여러 의견이 편집팀에서도 뭐 동서양을 다 어우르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은 초판은 이렇게 전조증상과 자연치유라고 제목을 한번 붙여봅시다 라고 이렇게 뭐 얘기가 돼서 지금 전조증상과 자연치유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인터넷을 뒤지던 이런 교보문고의 그 도서 목록을 딱 치거나 그래서 전조증상과 자연치유, 또 하나는 체질별 식이요법을 치시면 이 두 권의 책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전조증상과 자연치유 각 가정의 필독서로 활용해도 손색이 없는 책이라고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한 권은 이 체질별 식이요법인데, 요거는 얼굴 생김이 전부 다르듯이 그 다른 생김에 따라서 발생하는 질병들이 있습니다. 이거를 강의 교재 형식으로 이렇게 썼습니다. 1교시에 뭐 2교시에 뭐 3교시 뭐 해서 총 72교시까지 이렇게 강의 교재 형식으로 썼기 때문에 시간별로 한번 학교에 다니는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한번 보시면 아마 굉장히 건강을 지키고 질병을 예방하고 질병을 치유하는 그런 좋은 교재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. 한 가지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52교시에 보면 간장 담낭 질환이 있을 시 음식 처방법에 대해서 443페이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443페이지에 여기에 보면 질병 발생하는 원인이 뭔지, 어떤 체질이 간장 담낭 질환이 잘 생기는지, 그리고 왜 간장 담낭 질환이 잘 생기고 그 원인이 뭔지를 썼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을 쓰고 거기에 또 어떤 음식을 먹으면 간장 담낭 질환이 쉽게 치유되는지를 여기 생식 처방을 기준으로 이렇게 썼습니다. 그래서 뭐 제가 볼 때는 비교적 쉽게 알기 쉽게 여기 강의 교재 형식으로 알기 쉽게 풀어쓴 체질별 식이요법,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. 그 얘기를 강조하는 내용으로 썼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권의 책을 이렇게 구입하셔서 아마 시간 나시는 대로 이렇게 뭐 아빠가 보든 엄마가 보든 아이들이 보든 재밌게 엮었으니 보시면서 내 병은 내가 고친다는 의식의 전환을 가질 수 있는 토대가 됐으면 좋겠고, 또 모든 병은 음식에서부터 시작되니 모든 병을, 질병을 예방하고 치유하는, 건강을 증진하는 그런 가장 기본은 음식이다. 그것은 내 음양, 내 체질에 맞게 먹는 음식에서부터 잘 맞춰야 된다 하는 그 기준으로 보시면 아주 흥미롭고 이렇게 재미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두 권의 책, 뭐 이외에도 많이 있겠지만 질병 서점에 가면 질병은 많이 이렇게 나열해 놓고 있으나 어떻게 고치라고 딱히 집어 나온 책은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 전조 증상에 관한 것과 체질별 식이요법 증상도 전부 다 기록되어 있으니 뭐 하나씩 둘씩 서점에 들리셔서 또 인터넷에서 한번 들어가 보시면 인덱스가 다 나올 겁니다. 거기에 나오면 하나씩 둘씩 보셔서 꼭 필요하시면 또 아주 건강을 위해서 많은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. 그리고 이거에 대한 후속타는 아마 2월달 정도의 후속타 얇은 것으로 아마 나올 것으로 기대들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요 유튜브를 연 이유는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전조 증상과 자연치유, 하나는 체질별 식이요법, 요 두 권의 책을 제가 오늘 이렇게 소개해 드리려고 이 유튜브를 열었습니다. 그러니만큼 아마 16일부터 인터넷을 한번 뒤져보시면 인터넷에 체질별 식이요법, 그 다음에 전조증상과 자연치유를 아마 찾아보시면 이 두 권의 책을 아주 뜨끈뜨끈하고 아주 알이 꽉 찬 이런 손만두 같은 이런 따스함을 아마 여러분에게 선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늘 책 두 권을 소개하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책 두 권으로 많은 사람들이 좀 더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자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